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오 페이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탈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네, 사도 베드로는요, 지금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마치 유언과도 같은 지금 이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이 절 다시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어, 그러니까 믿음과 또 구원과 부활과 또 재림, 이 모든 진리를 너희가 알고 그리고 이미 있는 진리에 너희들이 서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기억나게 하려 하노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 베드로가 육체의 장막에 있을 동안에, 죽기 전에 어쩌면 마지막으로 지금 이 진리와 그리고 부활과 재림과 예, 이런 상황들을 지금 교회와 성도들에게 전하여서 너희들로 생각나게 하려, 기억나게 하려 하는 것이 옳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십삼 절 보시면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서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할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마지막 유언입니다. 공식적으로 전하는 마지막 유언인데요. 근데 이 베드로후서 이 장에 아주 굉장히 강력하게 세세하도록 그렇게 강조해서 말하는 것이 뭐냐면 거짓 선지자가 나올 것이다. 이단들, 거짓 교사들, 선생들이 나올 것이다. 가짜들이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왜 가짜가 있을까요? 진짜가 있기 때문에 가짜입니다. 그리고 진짜가 정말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가짜 모조품들, 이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가짜가 아닙니다라고 보증서를 막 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그것도 가짜예요. 왜 이렇게 가짜가 많은가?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이단과 사이비, 거짓 선지자들, 왜 이렇게 가짜가 많으냐 말이에요. 진짜가 있기 때문에. 천국은 진짜인 줄 믿습니다. 복음은 진짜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 거짓 사이비 이단 사상 중에 영지주의라고 있어요. 말씀드렸지만 영지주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을 부인합니다.
그래서 다 육체는 다 악하고, 그래서 예수의 재림도 믿지 않아요. 십자가도 믿지 않고, 그리고 마지막 심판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갈 동기도 없어요. 도덕적으로 해 아주 이 무관심하게 그냥 육체의 정욕을 따라 그렇게 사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사람들이 바로 영지주의자들. 그러니까 많은 우상들이 지금 그런 이야기들 하고, 이 초대교회부터 나타났던 그런 이단과 사이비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부인하고 다시 오실 재림을 부인하는 이런 아는. 근데 처음에는요, 진짜인 것처럼 접근합니다. 진짜 복음인 것처럼, 진짜인 것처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속아요. 분별하지 못해요. 여러분들 보세요. 가짜들, 모조품들 이렇게 보면 너무나 진짜 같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진짜가 아닌 가짜를 선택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야, 이 진짜로 알고 있었는데 가짜를 보고는 깜짝 놀라는 거죠. 어, 이럴 정도인가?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칠 장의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탈을 쓰고 오는 이 이리와 같다 그랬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뭐죠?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것이다. 못된 나무는 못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좋은 나무는 예, 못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어떠한지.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 이단과 사이비는요, 반드시 밝혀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짜를 보면 끝까지 보면 반드시 밝혀지도록, 반드시 가짜는 드러나도록 되어 있다. 속이고 그렇게 숨기려 하고 그리하여도 결국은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십이 절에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후서 이 장의 말씀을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천천히 잘 읽으셔야 돼요. 마지막에 이 영적인 분별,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이 사람들은 이제 거짓 선지자들을 말하죠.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과 같다. 이성 없는 짐승. 짐승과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성입니다. 그리고 영혼의 차이예요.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본래부터가, 원래부터가 잡혀 죽기 위하여 태어난, 나게 된 이성 없는 짐승과 같다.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이 굉장히 이 히틀러로 말미암아, 근데 독일의 교회들이 이제 뭐 언약교회 또 지하교회, 이런 본회퍼 목사님이라든지 이 히틀러의 그런 독재에 항거해서 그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켰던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 본회퍼 목사님이 썼던 표현 중에 뭐냐면은 이 브레이크 없는 버스라는 표현을 썼어요. 버스에 사람들이 막 타고 있는데 운전기사가 있는데 운전하는데 여러분 브레이크가 고장 난 거예요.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아주 가장 우수한 자동차의 가장 핵심 성능은 뭐죠? 브레이크입니다. 자동차에 브레이크가 없다면 그게 폭주 기관차예요. 지옥으로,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런 폭주 기관차를 운전하고 있는 그 폭주 기관차의 운전기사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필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또 뭔지 아세요? 예, 잘 분별해야 되겠지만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일정하게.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그래서 오히려 거기에 막 휩쓸려 가지고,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 일정한 거리를 두고 분별해서 정확하게 대처해야 된다. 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그랬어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실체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공부도 하셔야 되고 또 살펴보시고 이 진리의 말씀으로 잘 분별하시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막 스스로 내가 만나면 내가 뭐 정리할 수 있다, 내가 이길 수 있다, 내가 다. 근데 여러분 이단 열심히 하잖아요. 대단히 열심히 하고 대단히 열심히 공부합니다.
아주 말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잘 분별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십이 절, 이 사람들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폭주기관차, 브레이크 없는 버스와 같습니다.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자기도 모르는데 비방을 해요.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고, 이미 멸망이 예정된 자들이에요. 그 가운데서 멸망한 뿐이고요. 이들의 특징 중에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 보통 이제 밤에 일을 마치고 저녁에 이렇게 좀 즐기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간을 못 기다리는 거예요. 낮에서부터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육체의 정욕을 위해서 그렇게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연애할 때 이 속임수, 아주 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거짓과 이 속임수라고 한다는 거예요. 또 십사 절에 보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눈을 보면 알아요. 눈. 아주 눈이 음란하고 그런 눈을 가져요. 왜냐하면 여러분, 눈은 몸의 등불이라 그랬어요. 산상수훈의 말씀에 이 몸에 등불이 들어오면, 이 빛이 들어오면, 곧 생명이 들어오면, 이 복음이 들어오면 온몸이 사는 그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근데 여기 이 눈에 이미 음심으로, 음란함으로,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빛, 복음, 예수를 보지 못해요. 들어가지 않으니 여러분 결국 온몸이 죽게 되는 역사들이야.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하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다시 보시면 이들의 특징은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합니다. 이게 믿음이 연약한, 뭐 초신자라든지 이렇게 조금 연약한 그런 분들에게 접근을 해요. 믿음이 굳세지 못한 영혼들. 그러니 여러분 교회에서 새가족들이라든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잘 살펴야 돼요. 그들이 타겟이 돼요. 여러분 최초의 그 구약의 이 광야의 전쟁에 아말렉의 전쟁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아말렉이 누구를 타겟으로 삼냐면 이 광야의 길을 가는 이 부녀자들, 약한 여인들, 그리고 어린아이들, 이 뒤에서 그런 이 타켓으로 잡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약간 불만이 있고 교회를 떠나서 공동체를 떠나서, 왜? 정글에 여러분 동물의 왕국 보시잖아요. 이게 무리들이 같이 쫙 있을 때는요, 사자도 안 덤벼요. 치타 뭐 호랑이도 안 덤벼요. 이렇게 무리를 딱 견고하게 만들고 있으면. 근데 거기서 딴 생각하다가 <laughs> 자기가 좀 뭐 좀 딴 길로 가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조금 무리에서 떨어지면 기가 막히게 이걸 알아보고 타켓이 되고 먹잇감이 돼서 결국 잡혀 죽게 돼요. 그럼 여러분, 공동체를 떠나려고 하는 이런 어, 유혹 같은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또 새가족들, 또 믿음에 연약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잘 살펴야 돼요. 탐욕에 연관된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 저주의 자식이다. 이게 아주 탐욕, 욕심이 아주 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로 여러분 십오 절에 이 브올의 아들 발람인데 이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이 됐다. 그렇죠? 이 모압왕 발락이 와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아주 복채를 많이 들고 왔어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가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가면 죽는다 그랬어요. 근데 미혹을 받아서 탐욕에 이끌려서 그 복채 받고 길을 가는데, 여러분 이제 십육 절에 보면 자기의 불법으로 말하면 말미암아 책망을 받는데 나귀를 타고 가는데 나귀가 가다가 여러분 탁 멈춰서잖아요. 그러니까 이 발람이 막 나귀를 치고 왜 무슨 일이냐. 근데 나귀 눈엔 보이잖아요. 길이 딱 막혀 있고 거기 칼을 든 이 죽음의 사자가 이 발람을 죽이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자가 서 있는 거예요. 발람은 못 봐요. 근데 이 나귀는 봐요. 그 때리니까 <laughs> 나귀가 왜 나를 때리냐고. 그런데도 깨닫지 못하고 결국 가서 축복해야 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바꾸시잖아요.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그런 역사들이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데, 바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이 이 지금 브올의 아들 발람의 후손들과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게 되어진다. 결국 십칠 절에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다. 여러분, 샘이 있는데, 샘이 있는데 여러분, 거기에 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마른 샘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사람도 물을 마실 수도 없고 동물들이나 뭐 누구에게 유익을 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가 뭐냐? 아주 샘처럼 물이 아주 오아시스처럼 그렇게 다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가보니까 물이 없어요. 생명이 없다는 게 진짜가 없다는 거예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와 같다는 거예요. 안개는요 다 사라져요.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고요. 십팔 절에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하는 자들, 이렇게 겨우 겨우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붙어가지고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 유혹을 하고 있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 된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그래도 결국 자신들은 멸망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거짓 선지자들의 끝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결정되어져 있어요. 멸망이고 심판입니다. 그 길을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십 절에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이게 무슨죠? 이십일 절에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여러분, 이게 배교하고 진리를 떠나고 차라리 처음부터 안 믿었으면, 차라리 처음부터 예수를 몰랐으면, 차라리 처음부터 복음을 모르고 구원을 받지 못했더라면 더 좋을 뻔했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가룟 유다에게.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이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막 열심을 내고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근데 그것이 잘못됐다. 이단들 얼마나 열심입니까? 얼마나. 그리고 여러분, 이단의 끝이 좋은 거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이단 교주 사이비들 그 자식들 잘 되는 거 보셨습니까? 대대로 걸쳐서 뭐 좀 그렇게 되는 거 보셨어요? 절대 그래. 이단 사이비 가정, 제대로 된 가정이 있습니까? 가정이 건강합니까?
이것을 잘 차라리 차라리 믿지 않고 차라리 예수를 몰랐더라면. 근데 그것은 이제 더 악한 그런 일들이 되고 이십이 절에 이런 속담과 같이요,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여러분, 개들은 자기가 배설하고 토하고도요, 그게 음식인 줄 알고 또 혀를 대는 이런 어리석은. 돼지는 어떻습니까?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돌아놓아요. 이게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분별을 하지 못하는. 여러분, 이단의 심각성, 그 최후를 지금 베드로는요, 마지막 유언으로 남길 정도로 그렇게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가 판을 칩니다. 진짜를 잘 분별하고, 여러분, 위조지표 감별사들을 뭐 한다 그러죠? 하루 종일 위조지표 감별사들은 하루 종일 진짜만 본대요. 진짜 돈을 봐야, 진짜가 뭔지를 알아야 가짜는 확연하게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하, 목사님 또 새벽부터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나 심각하고 소리 소문 없이 우리 가까이에, 우리 주위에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발표하고 그들의 삶의 열매를 보십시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게 될 것이다. 결국 가짜는 드러나고 한 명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말씀으로 진리로 잘 분별할 수 있는 이 마지막 시대의 영적인 분별의 영, 분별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